프랜차이즈 주식회사 토가돈 대표이사 박동현입니다. 따로 운영하는 협회가 있는데 사단법인 한국음식조리문화협회 회장 박동현입니다. 성원에 힘입어 여러분들한테 좀 더 나은 걸 제공하기 위해서 제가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한 지는 이제 한 아, 삼 개월 정도뿐이 저희가 안 됐어요. 회사를 설립한 지. 토가돈을 전국으로 매장을 확대하고 전국에 이 좋은 고기, 그리고 이 스테이크식 연탄 초벌구이는 저희가 최초입니다. 그리고 이거를 제가 이거 레시피 특허도 다 지금 들어가 있고, 특허가 좀 있으면 나오고 지금 특허 작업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 토가돈만의 레시피, 토가돈만의 어떠한 정통성 있는 맛, 그리고 고객들한테 좋은 품질이 좋은 고기, 그리고 맛, 이런 걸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돈 인증점도 받았고요. 한돈의 인증점 직영으로 된 매장, 공장이나 그 한돈 인증 육가공 공장이 치악산 금돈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금돈만 사용하고 있고요. 이걸 저희가 십 일간 이제 숙성고에서 숙성을 한 다음에 초벌을 할 때 로즈마리하고 통후추하고 스테이크 스파이싱을 뿌려서 저희가 초벌구이를 합니다. 그래서 그 초벌구이를 한 고기를 두툼하게 커팅을 한 다음에 나가기 전에 이제 제가 개발한 발사믹 간장 소스라고 있어요. 그 성분에 의해서 또 돼지 고기를 상당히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또 하더라고요. 아, 고기가 부드럽고 상당히 맛있다. 아, 그래서 이제 이거를 시작을 했는데 대박이 난 거죠. 고기가 너무 맛있고 고기가 다른 데보다는 특이하다. 플레이팅도 그렇고. 그래서 플레이팅 스타일은 이제 스테이크, 스테이크처럼 이렇게 나가는데요. 비주얼이라든가 이런 걸 고객들한테 호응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러면 이런 좋은 고기와 좋은 어떠한 스타일의 이런 돼지고기를 좀 전국으로 보급을 좀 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제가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거는 어떻게 보면 제 어떤 조리의 살아온 역사라고 생각하는데요. 세계 조리사연맹 왁스에서 주는 뭐 의장상도 받았고 표창장도 받았고, 전 세계에서 사 년마다 열리는 루셈부르크 월드컵에 출전해서 regional 지역 대표팀으로 나와서 동메달도 수상을 했고요. 이천이십 년도에는 독일 올림픽 대회 세계적인 요리대회인데 개인전에 출전해서 은메달, 실버를 수상했습니다. 각 이제 뭐 몰디브 대회라든가 태국의 아시아 컬리너리컵 이런 대회에서 은메달도 수상하고 금메달도 수상하고 여러 가지 이 요리대회를 국가대표 감독을 하면서 같이 아이들하고 같이 출전도 하고 지도도 하고 많은 성적을 거둔 조리 인생의 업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주식회사 프랜차이즈 에프앤비는 지금 토가돈은 홈페이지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본사 사무실은 서울에 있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저희가 광고를 해서 디비에 손님들이 이제 문의가 오면 영업팀이 가서 상담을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에 저희 매장부터 해서 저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조리법에 관련된 그런 모든 정보가 홈페이지에 있고요. 그리고 제가 그 대한민국 조리 명인 일 호고 제가 직접 점주들이 이제 상담이 되면 제가 현장에 나가서 조리 교육을 시킵니다. 고기에 대해서, 어, 사랑해 주시는 고객들이 상당히 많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그분들한테 저희가 할 수 있는 거는 최대한 좋은 고기와 좋은 조리법을 전수해줘서 그분들이 매장을 오픈했을 때 최대의 매출을 올릴 수 있게끔 저희가 뒤에서 뒷바라지하고 도와주고, 또 저희가 슈퍼바이저를 뽑아서 투입을 해서 그 매장의 문제점이라든가 그 매장의 잘못된 점을 슈퍼바이저들이 잡아줄 수 있도록 어떠한 체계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토가돈을 선택을 해서 저희 매장을 하는 점주님들이 아, 이 토가돈을 우리가 참 잘했구나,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도록 저희 본사에서는 최대한 노력을 해서 그분들한테 어, 어떠한 명성이라든가 아니면 그분들한테 아, 여기는 정말 프랜차이즈 회사가 다른 데보다 다르게 뭔가 우리들한테 도움이 줄 수 있는 그런 회사라는 심어주기 위해서 저를 비롯해 저희 직원들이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